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엑세스바이오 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코드번호 95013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8월 12일 3시 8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 어때요? 요즘 최근 들어서 매매 동향을 보면 기타 법인이 계속적으로 조금 들어오고 있어요. 기타 법인은 엑세스바이오와 관련이 있는 아마추어 자산운용사가 되겠습니다. 기타 법인이라고 좀 모르신다라고 한다면 요렇게 좀 치시면 돼요. 기관 투자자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국내 법인이죠. 그러니까는 국내 법인이니까 그냥 어떤 법인 회사에서 엑세스바이오를 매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런 종목들이 좀 시세가 굉장히 좀 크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쵸? 왜냐면은 기타 법인은 기관 투자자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굉장히 모호한 기준으로 이런 것 때문에 소리 없이 매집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이거 찍고 있는 이렇게 안 돼 또. 뭐야, 이렇게 인터넷이 느리죠? 그래서 이제 2002예요. 2222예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1 9 8 7 이렇게 나왔는데 조금 낮아지다 보니까는 조금 주가가 올라가는데 조금 벽이 부딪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저는 그래요. 이제 인생도 똑같이 요렇게 하다가 요렇게 해서 또 이제 전고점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는 거는 시간 문제라는 거 좀 보시면 되겠고, SD 바이오 센서, 일단 진단키트 대장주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SD 바이오센스가 조금 내려가면서 휴마시스 그리고 엑세스바이오가 힘을 지금 현재 못 쓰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SD 바이오센스가 먼저 좀 출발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도 조금 똑같이 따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엑세스바이오에 대해서 좀 뉴스를 조금 보시면 좋은데, <coughs> 죄송합니다.
엑세스바이오가 최근에 자가 진단 키트로 이제 FDA 승인을, 긴급 승인을 맡았습니다. 긴급 승인을 맡았다라는 거는 뭐가 될까요? 이제는 판매를 해서 실질적으로 수익이 창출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병원에서 이제 처방전 없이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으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폭발적인 수요 굉장히 조금 늘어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미국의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제 한 10,000명 정도로 이제 됐었는데 지금 현재는 10만 명 이상 델타 변이 확산에 따른 우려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엑세스바이오는요, 일단 1분기 실적이 전년도 대비해서 거의 한 400% 정도 좀 증가를 했는데, 너무 1분기에 오버를 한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많이 들어요. 사실 요거에 좀 반땅으로 해서 한 500억 정도 해놓고, 2분기에 만약에 한 2천억 정도 이렇게 단기 순이익이 잡히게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아무리 못해도 요렇게 가가지고 전고점 뚫으면서 요렇게 추가적으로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1분기 실적이 너무 좋게 나오다 보니까는 2분기 실적이 과연 1,800억을 넘을 수 있을까? 과연? FDA를 얼마 전에 긴급 승인을 받았는데, 그러면은 좀 수익성이 좀 한 3분기나 4분기 정도 돼가지고 조금 실적이 좋아지지 않을까? 왜냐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회사는 굉장히 돈이 많아요. 당자 비율, 현금이 100% 이상만 돼도 좋은 종목인데 지금 현금을 그냥 회사에다가 그냥 쌓아놓고 있어. 현금을 그냥 그걸로 장사하려나 봐요. 그쵸? 유보율도 지금 거의 몇 프로야? 10,000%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하게 매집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번 연에는 추가적으로 조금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좀 반등을 추세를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각 수렴 쐐기형으로 해가지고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넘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엑세스바이오가 조금 힘이 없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는 괜찮은 움직임이다. 만약에 재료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렇게만 빠지겠죠. 근데 대기 매수세가 받쳐주고 있다라는 것은 조만간 좋은 뉴스 그리고 좋은 재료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짝꿍댕이 쌍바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한번 2분기 실적 나가기 전에 한번 매집을 해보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좀 수익 좀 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세스바이오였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AP투자연구소 네이버에 치시면요, 상단 링크에 이렇게 AP투자연구소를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보시면 저희가 아침 9시, 7시 30분부터 시장 관련해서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께서 일단 장전 브리핑 좀 짧게 좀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흐름들, 어떤 종목들이 조금 강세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요, 좀 더 편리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오늘 세 종목 좀 나갔습니다. 일진머티리얼즈, 그리고 한국정보공학, 그리고 M2I 이렇게 나갔었는데, 오늘 한 몇 프로에 한 6.73%까지 살짝 반등 주고 내려왔다라는 거 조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요, 저희가 또 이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완료하였는데요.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는 휴대폰으로도 직접 설치가 가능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이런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데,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들, 테마주 리스트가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설치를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